AI는 컴퓨터 프로그램이 인간과 유사한 지능적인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인공지능은 주로 기계학습, 자연어 처리, 음성인식, 이미지 인식 등의 분야에서 활용되며 사물 인터넷, 빅데이터, 클라우드 컴퓨팅 등과 결합하여 더욱 발전하고 있습니다. AI의 역사는 1950년대 말부터 시작되었습니다. 1956년 다트머스 회의를 시작으로 인공지능 분야의 최초의 컨퍼런스가 열렸습니다. 이후 첫 번째 인공지능 언어 프로그램인 리스프이 개발되었습니다. 1960년대에는 기호 논리를 기반으로 한 전문가 시스템이 개발되었으며 이후 전문가 시스템이 주목받았습니다. 1970년대에는 규칙 기반 시스템과 프레임 등의 개념이 등장하였습니다. 1980년대부터는 기계 학습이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1990년대부터는 신경망이나 유전 알고리즘 등의 새로운 알고리즘이 개발되었습니다. 2000년대 이후 인터넷과 빅데이터의 발전, 그리고 하드웨어 기술의 진보 등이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을 가속화시켰습니다. 특히 딥러닝이라는 새로운 기술의 등장으로 인공지능 분야는 큰 발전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딥러닝은 인간 뇌의 신경망을 모방한 인공신경망을 사용하여 고차원 데이터에서 패턴을 인식하고 분류 및 예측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현재 AI는 이미지 및 음성인식, 자연어 처리, 게임, 의료, 금융, 제조 등의 다양한 분야에서 적용되고 있으며 인공지능 기술은 앞으로 더욱 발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